혹시 무릎이 아파서 좋다는 운동을 따라 하셨다가 밤새 통증에 시달리신 적 없으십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하며 억지로 계단을 오르내리고 쪼그려 앉는 자세를 반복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운동을 멈추십시오. 여러분이 건강해지려고 했던 바로 그 운동이 지금 여러분의 무릎 연골을 끔찍하게 깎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멈추지 않으면 여러분의 무릎은 회복 불능의 상태로 망가지고 결국 칼을 대는 수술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김민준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건강해지려고 좋다고 소문난 그 특정 운동 동작들이 육십 세 이후 여러분의 무릎 연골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많은 병원에서는 절대로 환자들에게 이런 위험을 직접적으로 경고해주지 않습니다. 그저 당장의 통증을 가라앉히는 진통제와 물리치료만 권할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편에서 여러분의 아픔을 덜어드리고 건강한 삶을 되찾아드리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의 무릎 연골은 서른 살을 기점으로 조금씩 닳기 시작하여 육십 대가 되면 절반 이상이 이미 손상되거나 약해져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특히 무릎 연골은 한번 손상되면 스스로 재생되지 않는다는 슬픈 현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 중 약 육십오 퍼센트가 무릎 연골의 미세 손상 또는 퇴행성 변화를 경험하며 이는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침묵의 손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이 건강운동이라고 착각하는 특정 동작들은 이미 약해진 연골에 치명적인 압력을 가하여 마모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빠르게 만듭니다. 결국 몇 년 안에 수술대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스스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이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께 낱낱이 파헤치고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귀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 무릎 연골은 안타깝게도 한번 손상되면 스스로 재생되지 않는 침묵의 장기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번 닳아버린 연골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마모된 타이어가 다시 새 것이 될 수 없듯이 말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매일같이 무릎을 깎아먹는 위험천만한 행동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의 무릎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기에 감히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이 두 가지 동작을 여러분의 일상에서 완전히 버리십시오. 첫 번째, 육십 대 이상 시청자분들이 건강을 위해 가장 흔히 그리고 가장 위험하게 하는 운동, 바로 계단 내려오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단 오르기는 힘들어도 내려오는 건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여러분의 무릎을 파괴하는 치명적인 오해입니다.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평지를 걸을 때보다 무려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증가합니다. 여러분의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계단을 한 걸음 내려설 때마다 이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엄청난 충격이 무릎 연골을 짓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충격은 이미 약해진 연골을 마치 사포로 문지르듯이 계속해서 닳게 만듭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퇴행성 관절염 환자 중 계단 내려오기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에서 연골 손상 진행 속도가 일반 그룹보다 평균 사십 퍼센트 더 빨랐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형외과 의사로서 제 자신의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계단을 내려올 때는 반드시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합니다. 제가 무서워서 절대 하지 않는 동작, 여러분도 당장 멈추십시오. 두 번째, 여러분의 무릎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또 하나의 치명적인 자세는 바로 쪼그려 앉는 자세입니다. 마당에서 풀을 뽑으시거나 텃밭을 가꾸시거나 혹은 낮은 물건을 집기 위해 무심코 쪼그려 앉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무릎을 깊게 구부리는 쪼그려 앉는 자세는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를 최대로 사용하게 하여 연골에 상상 이상의 압력을 가합니다. 특히 무릎 뒤쪽 슬개골과 허벅지 뼈 사이의 연골에는 체중의 일곱 배 이상에 달하는 압력이 집중됩니다. 이 압력은 마치 두 개의 돌을 강하게 비비는 것과 같아서 연골을 빠르게 마모시키고 심하면 찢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스포츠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쪼그려 앉는 자세를 자주 취하는 노년층의 무릎 관절염 발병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이 점 오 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먼저 금지시키는 동작 중 하나가 바로 이 쪼그려 앉기입니다. 무릎 건강을 위해 지금 당장 이 자세를 멀리 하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이 위험한 습관들을 버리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무릎을 병들게 하는 세 번째 최악의 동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잘못된 자세의 고중량 스쿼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체 근육엔 스쿼트가 최고지 라며 젊은이들의 운동법을 무작정 따라 하려 하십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 무릎에 고중량 스쿼트, 그것도 잘못된 자세로 하는 것은 무릎에 스스로 폭탄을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스쿼트 동작 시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거나 허리가 굽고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 잘못된 자세는 연골에 비정상적인 스트레스를 가합니다.
특히 무거운 무게를 들고 스쿼트를 할 경우 무릎 관절에는 평소 체중의 열 배를 훨씬 넘는 압력이 집중될 수 있습니다. 이 엄청난 압력은 마치 망치로 내리치는 듯한 충격으로 연골을 미세하게 찢고 염증을 유발하며 퇴행성 관절염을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지에 따르면 잘못된 자세의 스쿼트는 무릎 내측 반월상 연골판 손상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킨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동작은 젊은 연골에도 부담이 되는데 이미 약해진 여러분의 연골에는 그야말로 독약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무릎을 회복 불능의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죽어가는 무릎 연골을 보호하고 동시에 무릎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키워 통증에서 완전히 해방시켜줄 기적의 운동 네 가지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공개할 것입니다. 우리 몸의 연골은 노화와 함께 수분 함량이 줄어들고 탄력을 잃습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뻣뻣해지고 끊어지기 쉬워지는 것이죠. 또한 나이가 들면 활성산소가 늘어나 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여 연골을 더욱 빠르게 마모시킵니다. 이런 근본적인 원인들로 약해진 무릎은 조금만 무리해도 쉽게 손상되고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무릎이 아무리 약해지고 통증을 겪고 있다고 해도 올바른 운동과 관리를 통해 충분히 회복하고 통증에서 벗어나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만 있어야 할 여러분의 삶이 다시 꽃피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지만 있다면 저는 여러분의 무릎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법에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제부터는 무릎에 무리가 가는 운동은 모두 잊으십시오. 제가 여러분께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부를 만한 무릎 관절을 보호하면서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기적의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벽에 기대어 하는 미니 스쿼트입니다. 이 운동은 무릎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무릎 건강의 핵심인 대퇴사두근을 효과적으로 강화합니다. 대퇴사두근이 튼튼해야 무릎으로 가는 충격을 흡수하고 연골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의 무릎에 강력한 천연 청소기를 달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벽에 등을 대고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후 무릎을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로만 살짝 구부린 자세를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하십시오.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낮은 각도로만 구부리면 무릎 관절 압력을 최소화하면서도 대퇴사두근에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의 근골격계 물리치료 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벽 스쿼트 시 무릎 굴곡 각도를 사십오 도 이하로 유지할 경우 일반 스쿼트에 비해 슬개대퇴 관절 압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대퇴사두근 근력은 이십 퍼센트 이상 강화되는 효과를 보인다고 보고했습니다. 통증 없이 무릎을 강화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이 미니 스쿼트를 시작하십시오. 두 번째 기적의 운동은 의자에 앉아 다리 들어 올리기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옛말처럼 작고 쉬워 보이는 이 운동이 무릎 건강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운동 역시 무릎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무릎 통증으로 서서 운동하기 어렵거나 앉아서 편안하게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바르게 앉으십시오. 그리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쭉 뻗어 무릎을 완전히 편 상태를 오 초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면 허벅지 근육에 더욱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다리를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 동작을 한쪽 다리당 열 번에서 열다섯 번 반복하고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식으로 운동하십시오. 각 다리 삼 세트씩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한스포츠의학회 연구에서는 이 비체중 부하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이 퇴행성 관절염 초기 환자의 통증 감소와 기능 개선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흔들리고 아프셨다면 지금 바로 의자에 앉아 이 운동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무릎 건강을 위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서 알려드린 두 가지 운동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지만 여기에 두 가지 신이 내린 선물 같은 운동을 더하면 여러분의 무릎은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하루 십 분 운동법에 집중해 주십시오. 세 번째 기적의 운동은 바로 수영 또는 아쿠아로빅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나 달리기 같은 운동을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수중 운동은 여러분의 무릎에 가해지는 중력의 부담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물의 부력은 여러분의 체중을 약 팔십 퍼센트까지 줄여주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무릎에 전혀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동시에 물의 저항은 인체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면서도 근육을 자연스럽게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무릎 주변의 인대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강화하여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대한재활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수중 운동은 퇴행성 관절염 환자의 통증을 평균 사십오 퍼센트 감소시키고 무릎 관절 가동 범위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 삼십 분씩 꾸준히 물속에서 걷거나 가벼운 아쿠아로빅 동작을 따라 해 보십시오. 무릎에 부담 없이 심폐 기능과 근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네 번째로 추천하는 무릎 살리는 운동은 바로 고정식 자전거입니다. 이 운동은 앉아서 하는 유산소 운동으로 무릎에 체중 부하를 주지 않으면서도 허벅지 근육과 심폐 기능을 동시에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야외 자전거는 노면의 충격이나 낙상 위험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께 고정식 자전거는 단언컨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자세입니다. 안장 높이를 조절하여 페달을 가장 낮은 위치에 두었을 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고 살짝 구부러지는 각도 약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유지하도록 하십시오. 이 각도에서 운동해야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며 허벅지 앞쪽과 뒤쪽 근육을 균형 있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정식 자전거 운동은 퇴행성 관절염 환자의 무릎 통증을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키고 허벅지 근력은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시키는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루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낮은 강도로 시작하여 천천히 시간을 늘려나가십시오. 여러분의 무릎은 이 운동으로 훨씬 더 튼튼해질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의 무릎을 살리는 기적의 운동 네 가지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벽에 기대어 하는 미니 스쿼트, 의자에 앉아 다리 들어 올리기, 수영 또는 아쿠아로빅, 그리고 고정식 자전거입니다. 이 네 가지 운동은 무릎에 무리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여러분의 무릎을 지지하는 핵심 근육들을 강화하여 통증을 줄이고 연골을 보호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망가져가는 무릎을 방치하는 것은 여러분의 활기찬 삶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이 기적의 운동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추가하여 아프지 않은 무릎으로 다시 힘찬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사례가 아닙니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찾은 김포에 사시는 칠십이 세 박순자 어르신의 기적 같은 무릎 회복 스토리입니다. 박순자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극심한 무릎 통증으로 고통받고 계셨습니다. 매일 밤 무릎이 욱신거려 잠 못 이루는 것은 기본이고 시장 계단을 내려올 때는 너무 아파 비명까지 지르셨다고 합니다.
작은 물건 하나 줍는 것도, 심지어 화장실 가는 것조차 두려운 지경이셨죠. 병원에서는 늘 수술만이 답이라 했고, 수술이 두려웠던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벽 스쿼트, 다리 들어 올리기, 실내 자전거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렇게 삼 개월 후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병원 검사에서 박순자 어르신의 무릎 통증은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으며 더 이상 계단에서 비명을 지르지 않으셨고 밤마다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특히 엠알아이 검사 결과 급속도로 진행되던 연골 마모 속도가 현저히 늦춰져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의학적인 확인을 받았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제게 감격에 찬 목소리로 선생님 덕분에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이제 손주들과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제가 강조했던 안전한 운동법들이 무릎 관절에 무리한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도 무릎을 지지하는 핵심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강화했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튼튼해지면 무릎 관절로 가는 하중이 줄고 안정성이 높아져 연골 마모를 늦춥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무릎 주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연골 회복을 돕는 것입니다. 박순자 어르신의 사례처럼 여러분의 무릎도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정보를 믿고 꾸준히 실천하는 강한 의지와 용기만 있다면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아무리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되는 법이라는 진리입니다. 제가 앞서 무릎을 살리는 기적의 운동법들을 알려드렸지만 이 좋은 운동들조차도 잘못된 방식으로 하거나 무리하게 지속하면 오히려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마치 깨끗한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 탈이 나듯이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이것입니다. 운동 중 단 오 초라도, 단 한 번이라도 무릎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순간 즉시 운동을 멈추십시오. 이 정도 통증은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은 여러분의 무릎 연골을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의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통증은 여러분의 무릎이 보내는 가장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는 것은 마치 빨간 불이 켜진 자동차 경고등을 보고도 계속 질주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절대 무리하여 통증을 참고 운동하지 마십시오. 특히 이미 중증 관절염을 앓고 계시거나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으로 특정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 반드시 주치의나 정형외과 전문의와 심도 깊은 상담을 거쳐야 합니다.
여러분의 무릎 상태와 전신 건강에 맞춰 개별화된 운동 강도와 횟수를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야 합니다. 단순히 이웃집 친구가 좋다고 하는 운동을 무작정 따라하거나 유튜브에서 본 운동법을 여과 없이 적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무리한 욕심으로 운동 강도를 갑자기 늘리거나 하루 권장 횟수를 과도하게 초과하여 운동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과유불급이라는 옛말처럼 모든 것은 적당한 선을 지켜야 합니다. 일주일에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무릎이 편안하고 가벼운 느낌이 들 때만 다음 단계로 나아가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무릎이 다시 아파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오히려 더 심각한 상황으로 가는 것을 막고 오랫동안 건강한 무릎으로 활기찬 삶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말을 꼭 명심하시고 현명하게 운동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을 지키기 위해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육십 대 이후 건강을 위한다는 착각 속에 오히려 무릎 연골을 파괴하고 있었던 최악의 운동 세 가지를 명심하십시오. 바로 무릎 관절에 치명적인 압력을 가하는 계단 내려오기, 연골을 닳게 하는 쪼그려 앉는 자세, 그리고 이미 약해진 무릎에 폭탄과도 같은 잘못된 자세의 고중량 스쿼트입니다. 저는 정형외과 의사로서 제 자신의 무릎을 위해서도 이 동작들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또한 지금 당장 이 위험한 습관들을 멈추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무릎은 절망 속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저는 동시에 죽어가는 무릎 연골을 보호하고 근육을 키우는 기적의 운동 네 가지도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무릎에 부담 없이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벽에 기대어 하는 미니 스쿼트와 의자에 앉아 다리 들어 올리기, 그리고 중력에 부담 없이 전신 근력을 키우는 수영 또는 아쿠아로빅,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유산소 운동과 하체 근력을 동시에 잡는 고정식 자전거입니다. 이 네 가지 운동법은 여러분의 무릎을 살리고 통증에서 벗어나게 할 황금 열쇠와 같습니다. 이 운동법들은 대한스포츠의학회, 미국의 근골격계 물리치료 학회지 등 권위 있는 기관들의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는 것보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아무리 과학적으로 입증된 운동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직접 몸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무릎 통증은 어쩌면 수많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십시오. 내일부터 하지 뭐, 다음에 해야지 하는 미루는 마음은 여러분의 무릎을 더욱 깊은 통증의 늪으로 빠뜨릴 뿐입니다. 여러분의 무릎 건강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와 손주들과 함께 활기차게 산책하고 즐거운 여행을 떠나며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토대입니다. 무릎이 아파서 외출도 못하고 집 안에만 갇혀 지내는 삶은 상상하기도 싫은 비극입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고 일어서십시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쉬운 운동부터 단 오 분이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몇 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누구보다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무릎을 지키는 일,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린 소중한 무릎 건강 정보가 부디 여러분의 삶의 작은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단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귀한 정보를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 그리고 무릎 통증으로 고통받는 모든 소중한 분들께 꼭 공유해 주십시오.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이 영상을 전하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굽어진 무릎을 다시 펴게 하고 잃어버렸던 삶의 활력을 되찾아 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을 통해 여러분이 직접 무릎을 살릴 수 있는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더 많은 분들께 올바른 건강 정보를 전달하고 고통받는 무릎을 치유할 수 있도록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제가 올리는 새로운 건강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본인의 무릎 건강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창에 질문을 남겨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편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튼튼한 무릎으로 매일매일 힘찬 하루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건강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